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숭의동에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. 일 군 브랜드 시공사 대우 이안에서 만든 오늘의 집은요. 최저 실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곳이어서 실입주금 부담되셨던 분들께 추천드리는 현장이고요. 무엇보다 너무나도 멋진 인테리어와 전망 좋은 city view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십팔 층 건물 백이십팔 세대의 규모로 지하주차장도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고요. 백이십 퍼센트 가능합니다. 가전 옵션도 넉넉하게 넣어드리고 있고 최저 실입주금의 저렴한 분양가 스물네 평에서 스물여섯 평대까지 다양한 타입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일 호선 제물포역과 수인분당선 숭의역을 이용할 수 있는 더블역세권으로 교통도 아주 편리한데요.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분은 매물번호 기억하셔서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집쇼핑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양한 매물 집쇼핑 채널에서 만나보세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